안녕하세요. tas건축사사무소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쉬움이 없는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을 건축하는 방법 또는 아파트 등 좋은 집을 구하는 방법 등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본 채널에서 주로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의 설계와 건축 등에 관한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내용과 건축과 관련된 일반적인 이야기, 특히 재테크, 부동산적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두 주제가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 건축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될 내용이고 앞으로도 설계와 공사에 관련된 내용도 계속 보완해 나가겠으며 이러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본 채널의 초기에 제작된 영상들이 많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는데, 이는 집을 짓거나 아파트 등을 산 후 그 집에서 살아가면서 모든 것에 만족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는 많은 아쉬움과 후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때로는 아쉬움 정도가 아니라 잘못된 판단과 선택으로 재산상의 피해를 당하거나 낭패를 당하는 경우까지도 있는데 아마 이러한 것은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살아가면서 그 누구라도 경험하는 일이 아닌가 싶은데 오랫동안 아파트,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 집만을 설계하고 건축하다 보니 더더욱 이런 사례들도 많이 보기도 해서 이러한 후회나 아쉬움이 없는 집을 짓거나 구하는 방법 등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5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 건물을 지으시려는 분, 그리고 아파트나 새로운 집을 매입하시려거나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심을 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집을 짓거나 아파트 등을 매입한 후에 후회나 아쉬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인생을 살다 보면 그 어떤 일이나 문제 등의 후회나 아쉬움이 남지 않는 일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 자체가 매사의 선택과 결정을 강요받는 일인데 그러한 선택과 결정이 잘된 경우도 있겠지만 때로는 잘못된 선택과 결정으로 후회하고 아쉬움을 느끼는 일은 수도 없이 많다는 것이죠. 바로 그런 점에서는 상가주택 등은 집을 짓거나 아파트 등은 집을 매입하는 경우도 그렇다는 것인데, 이는 집이나 아파트 등은 생각할 것도 많고 또 사람마다 각자의 특성이나 생각이 다를 뿐만 아니라 건축은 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아파트와 같이 남이 다 지어놓은 집을 그냥 분양받거나 매입하는 경우에는 그 집에 맞춰가며 사는 것이겠지만 내 집이나 건물을 짓는 경우에는 모든 것, 즉 대지 구입부터 건물의 배치와 평면 구조, 그리고 사용하는 자재 하나하나까지 모두 집을 짓는 사람이 결정하여 짓다 보니 집을 짓는 사람인 건축주는 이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택과 결정은 당시로서는 최선을 다했다고는 하지만 살다 보면 왜 그때 그러한 결정을 하고 또 왜 그러한 자질을 선택했을까 라는 아쉬움을 느끼게 되고 때로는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왜 그렇게 했느냐는 질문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는 각자의 특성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생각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이는 비단 집을 짓는 것만이 아니라 아파트 등 집을 사는 경우도 그런데 왜 그때 그 집을 사지 않고 이 집을 샀을까라는 후회나 아쉬움은 그 누구라도 한두 번쯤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아니 때로는 잘못된 결정이나 판단으로 엄청난 재산상의 피해까지 당하는 경우까지도 있기도 하지요. 다음 두 번째로 완벽한 건물이나 집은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왜 상가주택을 건축하거나 아파트 등을 구입할 때 이런 후회나 아쉬움을 느끼게 될까요? 이는 위에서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건축이 주관적이기도 하지만 특히 상가주택, 아파트, 단독주택 등 집은 다양한 기능을 하는 복잡한 건물이기 때문에 더 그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집은 오피스 건물이나 학교 등 다른 건물에 비하여 수행하는 기능도 많고 복잡하며 연중무휴 사시사철 밤낮으로 사용되는 데다 무엇보다 살아가는 가족들이 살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이죠. 게다가 이런 기능적인 면 외에도 각별히 고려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나라에서의 집이나 건물은 본연의 기능인 거주 목적뿐만 아니라 부동산적인 개념이 강해서 이런 부동산적인 장래성이나 가치까지 고려해야 하다 보니 더더욱 그런 것입니다. 즉 아파트나 집은 살기에 편하고 안락하게 하는 데만 해도 생각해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여기에 어떻게 하면 부동산적인 가치를 올리고 또 매매도 잘 될 것인가까지 생각을 해야 하다 보니 더욱 그런 것이고 특히 상가주택과 같은 건물은 또 이러한 점 외에도 사업성이나 임대성까지도 갖춰야 하니 어찌 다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까? 또 하나 지적할 것은 비용과 조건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유 있는 자금과 또 드넓은 땅에서 이런 상가주택 등을 짓거나 아파트 등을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대체로는 한정된 예산과 한정된 땅에서 아파트 등을 사야 하거나 건폐율, 용적률, 일조권, 주차대수 확보 등을 해야 하고 아름답기까지 한 건물을 지으려니 그렇지 않아도 기능이나 미적 가치, 특히 부동산적인 관점 등 모든 면에서 완전한 건물이나 아파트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 그런 아쉬움이나 후회는 어쩌면 당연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후회나 아쉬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그나마 집 등을 짓거나 아파트 등을 매입한 후 아쉬움이나 후회를 줄일 수 있을까요?
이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양한 생각과 합리적인 대안 등을 충분히 검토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지에 상가주택이나 건물 등을 짓는 경우라면 다양한 구상을 해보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 대안을 충분히 검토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여러 차례 설명한 바와 같이 기획, 즉 그 대지에 어떤 건물을 어떠한 규모로 어떻게 지을 것인가 라는 아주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사항들을 충분히 검토하고 조사하여 결정하는 일은 특히 현대건축에서 가장 중시되는 사업성과 경제성 등을 결정짓는 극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실 이는 극히 상식적인 것으로 굳이 따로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다시 이러한 이야기를 강조하는 것은 그야말로 극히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이러한 부분에 대해 실제 현장에서 만나본 많은 건축주들은 이러한 점에서 너무 안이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으로 대부분 건축사업에 실패하거나 후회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점을 간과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예측이나 판단은 쉽지는 않고 사업에 따라서는 체계적인 조사와 분석이 뒤따를 수도 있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건축이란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어야 하는 일이므로 사업의 성공과 후회나 아쉬움을 줄이기 위해서는 바로 이러한 기획적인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비단 건축뿐만 아니라 아파트나 건물을 매입하는 경우도 다르지 않은데 충분한 정보와 분석 그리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다음 네 번째로는 다양한 대안을 준비하고 검토해보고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설계 과정에서 필수적인 것으로 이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사례에 대하여 내용이 길고 설명할 부분이 많아 다음 영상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설계 단계에서 다양한 안들을 검토해본 후 최종적인 안을 결정해야 그나마 후회나 아쉬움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땅이나 대지에 같은 건물을 건축하더라도 설계안은 다양하게 구상해 볼 수가 있는 것으로 이 모든 안을 다 그려보고 다양한 면으로 이러한 안들을 비교 검토해보고 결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즉 어떤 땅이나 건물이라도 주차 방법에 따라 건물의 배치가 달라지고 건물의 배치와 코아, 즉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의 위치에 따라 각층 평면이 달라지며 건물의 배치와 평면에 따라 건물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으로 이때 중요한 것은 각각의 안들은 모두 제각각 장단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대안 가운데 어떤 하나의 안으로 실시 설계를 하고 건축을 하게 될 텐데 이러한 다양한 안들을 검토해 보지도 않고 그저 막연한 생각과 서둘러 결정한 안으로 건축하다 보면 반드시 후회가 생기고 살다 보면서 아쉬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공사야 모든 안대로 다 지어볼 수는 없는 것이지만 설계는 상상하고 도면화하는 것이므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안과 아이디어로 다양한 안들을 계획해 본 후 건축주와 설계자가 충분한 대화와 협의를 거쳐 최상의 안을 만들어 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현실과 우선순위를 선정해보라 라고 하는 것인데, 실제 현장에서는 안타깝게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 설계를 하지 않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안을 만들어 심도 있게 검토하기보다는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설계하고 심지어는 단기간 내에 설계를 하는 것이 또는 건축 허가를 빨리 받아내는 것이 능력인 것처럼 회자되고 있기도 하고 자랑으로 여기기까지 하는데, 이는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즉 세상의 모든 일이 서두르고 재촉해서 좋지 않은 것처럼 특히 설계를 빨리 하고 공사기간도 단축시키는 것은 그 건물의 품질이나 하자 방지 등에 결코 바람직하지 않으며, 쉽게 설계를 하고 건축허가를 받아내는 설계는 건축주나 좋은 건물을 짓는데 전혀 바람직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후회나 아쉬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것인데, 즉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상가주택, 단독주택이나 아파트 등 집은 기능이나 아름다움, 관리적인 면뿐만 아니라 특히 부동산적인 가치와 사업성 등 생각해야 할 것들이 많은데, 이 가운데 어떠한 것을 중시하고 또 어떠한 것을 포기할 것인지 우선순위를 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다 만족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하겠지만 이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것에 더 우선순위를 둬야 할지 정하는 것도 이러한 아쉬움이나 후회를 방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단독주택을 짓거나 아파트 등을 매입한 후 아쉬움이나 후회를 줄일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첫 번째로 후회나 아쉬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없다. 두 번째로 완벽한 건물이나 아파트는 없다. 세 번째로 후회나 아쉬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네 번째로 다양한 대안의 준비와 검토. 다섯 번째로 현실과 우선순위, priority의 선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생각해보면 이상의 내용들은 그야말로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것 같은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만나본 여러 건축주들이 이러한 점을 간과하거나 지나친 욕심 때문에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도 많이 봤고, 또 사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집을 짓고 살면서 이러한 아쉬움을 느끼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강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게 건축의 특성이고 또 사람이며 인생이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큰 실패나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동안 느낀 점들을 말씀드린 것이며 후회나 아쉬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다양한 설계안을 구상하는 실제 설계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혹시 이런 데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등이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한 점 등에 대해서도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